어머님, 이번 주말에 친구분들 만나러 안 가세요?
이제 친구들도 다들 바쁘다고. 연락도 뜸하고. 이 나이 되니까 사람 만나는 것도 다 부질없는 것 같아. 그냥 혼자가 편해.
여러분, 요즘 따라 괜히 마음이 허전하고 텅 빈 느낌이 드는 날 많으셨죠? 이유 없이 마음 한구석이 쓸쓸하고 허전해서 자꾸만 하염없이 창밖을 바라보게 되는 그런 날이요. 저는 칠십오 세 인생 상담가 조정호입니다. 사십 년 넘게 사람들의 삶을 곁에서 지켜보며 수많은 고민과 상처, 그리고 회복의 순간을 함께 해왔어요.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허전하고 쓸쓸한 기분을 느끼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셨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허전함은 인생의 다음 장을 위한 마음의 감정일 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왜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을 느끼는지, 그 외로움 속에서도 어떻게 자신을 지켜내고 삶의 빈 공간을 행복으로 채울 수 있는지 그 방법과 인생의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상담해 드렸던 최영자 어르신은 예전엔 매일같이 친구들과 어울리셨는데 어느 순간 연락이 끊기고 마음의 문을 닫고 지내셨다고 해요. 그런데 마음을 조금 바꾸고 나서부터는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이 인생의 축복처럼 느껴졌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영상이 끝날 때쯤에는 그동안의 허전함이 사라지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기적 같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순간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삶을 더 행복하게, 마음을 더 단단하게 해줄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최근에 초등학교 동창인 정숙이를 만났는데 한참 더운 날 밖을 돌아다니기 힘들어 제 집으로 모셨어요. 정숙이가 저희 집 현관에 들어서는 순간 깜짝 놀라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여긴 러브하우스에 나오는 집 같네. 현관 입구부터 왜 이렇게 깔끔해? 제가 신발은 신발장에 다 넣으라고 잔소리했더니 아내가 잘 지켜줘서 그래 라고 대답했죠. 정숙이는 집을 둘러보더니 어쩜 특별히 고급 가구가 있는 것도 아닌데 딱 첫 느낌부터 깔끔하고 깨끗해 보인다며 신기해했습니다. 사실 제가 외모를 꾸미지도 않고 편한 옷만 입고 다녀서 게으를 거라고 생각했대요. 그런데 집을 보고는 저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친구야, 너처럼 깔끔하게 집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묻길래 제가 딱 하나만 말해줬어요. 정숙아, 일단 제일 먼저 생각나는 첫 번째는 큰 가구들이야. 나는 큰 가구들만 제대로 버려줘도 집이 아주 넓어지는 느낌을 받았어. 정숙이는 우리 집에도 처리하기 어려운 가구들이 있는데 사실 엄두도 못 내고 있어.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돈 주면서까지 업체 부르기도 아깝고 그런 것들은 한 살이라도 젊고 힘이 있을 때 처리해 버리는 게 좋지. 나중에 몸 안 좋아져 봐. 의자 하나 버리는 것도 못할 수 있어. 정숙이는 이 말에 옷을 거는 용도로 사용하는 의자 하나와 최근 이 년 동안 한 번도 안 쓴 소형 김치냉장고가 떠올랐다고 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점점 몸에 힘이 없어지고 근육이 빠지는 느낌을 받고 있었는데 제 말대로 그래도 의자를 들 힘이 있을 때 처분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냥 버리는 게 너무 아깝다면 당근 마켓 같은 중고 거래 앱에 먼저 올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무료로 나눔하면 가져가는 사람이 정말 많거든요. 이렇게 되면 나는 물건도 처분하고 처분하는 비용도 아끼고 일석이조가 되는 거죠. 만약 아파트 고층에 사셔서 가구를 내리는 것이 어렵다면 백이라는 모바일 대형 폐기물 수거 서비스를 이용해 보세요. 앱으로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어서 전화할 필요도 없고 아주 편리하답니다. 여러분, 제 조언에 힘을 얻은 정숙이가 진짜 도움된다. 정호야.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야? 라고 물었습니다. 제가 그녀를 주방 옆에 있던 작은 방으로 데려갔는데 그 방은 정말 아무것도 없이 깔끔했습니다. 그녀가 여기도 완전 깔끔하네. 여기는 뭘로 쓰려고? 라고 묻더군요. 제가 아내 서재 하나 만들어 주려고라고 했더니 원래 어머니가 쓰던 방 아니야? 다 정리했구나라고 물었습니다. 맞아요. 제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 어머니가 생전에 쓰시던 물건을 하나도 버리지 못하고 그대로 두었었죠. 어머니가 좋아하시던 피아노도 집에 그대로 있었는데 결국 집에 피아노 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먼지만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전부 사진으로 남겨놓고 정리했어요. 이렇게 고인의 유품은 우리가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라서 그대로 두거나 추억 때문에 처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만약 사용해도 되는 물건이라면 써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물건이라면 저처럼 사진을 찍어 추억으로 남겨놓은 후 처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예전 우리 조상님들은 돌아가신 분의 물건을 불에 태워 그 사람의 흔적을 지웠다고 해요. 하지만 법륜 스님께서는 물건은 물건일 뿐이라며 고인의 물건을 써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쓸만한 물건이라면 굳이 유품이라고 말하지 않고 기부하는 것을 추천하시기도 했어요. 여러분은 혹시 아직 고인의 유품을 그대로 집에 두고 계시나요? 그 중에서 큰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유품이 있다면 하나라도 처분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혼자 유품을 정리하기 어렵다면 유품 정리사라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쭉 어머니와 같이 살았던 정숙이도 집안에 어머니의 옷들과 화장품들을 아직 버리지 못하고 있었는데 제 말을 듣고 사진으로만 남기고 기부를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렇게 마음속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는 거죠. 여러분, 정숙이가 제 이야기를 듣더니 고개를 끄덕이면서 진짜 도움이 많이 되네. 그 다음 세 번째는 뭐야? 하고 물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함께 주방으로 갔습니다. 그녀의 눈에 들어온 저의 주방 살림은 정말 단출했어요. 정숙이가 진짜 깔끔하다. 여기는 다 버린 거야? 라고 묻길래 제가 없어도 괜찮은 것들은 다 정리했어. 무선 주전자나 정수기 그리고 각종 조리 도구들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소형 가전으로 팝솥하고 에스프레소 머신 딱 두 개만 남겨두고 아일랜드장 아래에 쏙 숨겨두었더니 훨씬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주방 도구들도 다 서랍에 보관하고 예쁜 그릇 두 세트 정도만 남기고 다 처분했죠. 그리고 식탁 위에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녀가 그걸 보고 아주 신기해 하더군요. 정숙이는 식탁을 늘 무언가를 올려놓는 용도로 사용해서 항상 식탁 위를 치워도 어느 순간 물건으로 가득 차게 된다고 했습니다. 저는 물건을 잘 사지도 않고 덤이라고 더 받아오지도 않으니 식탁 위에 놓을 물건이 없다고 말해줬죠. 그러더니 갑자기 제 눈에 딱 들어오는 것이 있었어요. 제가 세 번째는 수세미야. 너희 집에 수세미 몇 개 있어? 라고 물었습니다. 정숙이는 글쎄 한 서너 개는 있는 것 같은데라고 답하더군요. 수세미 하나를 가지고 오래 쓰는 사람이 많은데 수세미는 자주 바꿔줘야 돼. 저는 한 달이 지난 수세미는 꼭 버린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녀는 제 조언에 감동하며 배가 고프다며 배달 음식을 시켜 먹자고 했습니다. 저도 그러자고 했고 대신 주문할 때 필요 없는 수저나 젓가락은 가져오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정숙이는 불필요한 물건을 받지 않는 게 습관이 된 듯 보이는 저의 모습이 신기하다고 했어요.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 제가 다시 한번 주방을 훑어보는데 컵이 놓여있는 선반에 제 시선이 멈췄습니다. 제가 정숙아, 나 예전에 컵 좋아했던 거 알지? 하고 말문을 열자 그녀가 맞아. 너 예전에 예쁜 컵만 보면 하나씩 사고 했었잖아. 다른 건 몰라도 컵 욕심은 진짜 많았지. 라고 맞장구를 쳤습니다. 저는 예전에 어디 여행 갈 때마다 꼭 컵을 하나씩 사오곤 했거든요. 그래서 무슨 장식품 모으는 컵 콜렉터가 되어 갔었죠. 그녀가 그렇게 산 컵들 다 어디 갔어? 라고 묻길래 저는 다 중고로 팔았어. 예쁜 컵들은 볼 때 잠깐 기분 좋긴 한데 어차피 내가 자주 쓰는 컵은 한두 개밖에 없어서 하나씩 정리했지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번 컵 사는 거에 중독되다 보니까 컵만 보면 사고 싶어져서 지출 관리에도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그냥 컵 모으는 취미를 없애버렸죠. 많은 분들이 저처럼 예쁘다고 모아둔 컵들이 집에 여러 개 있지만 그중 자주 쓰는 컵은 몇 개 되지 않을 거예요. 나머지 컵들은 사실 처분하더라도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아요. 이렇게 쓰지도 않는 컵을 정리하면 선반을 빼곡하게 차지하지 않아 혹시나 컵이 떨어져 다칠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컵뿐만 아니라 피규어, 신발, 접시나 숟가락 등 무언가를 수집하는 취미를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자신이 수집해 놓은 물품들을 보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주 즐거운 일이라고 말하지만 여기에 지나치게 빠져 수집을 하다 보면 너무 많은 시간과 돈을 빼앗길 수 있어요. 이렇게 무언가를 수집하고 나면 그 물건들을 돌보고 청소하고 관리하는 데까지 많은 시간과 돈이 들어갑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집에서 필요 이상으로 어떤 물건 하나를 수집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거기에 너무 빠져버리면 집도 어지러워지고 돈과 시간 모두 낭비될 수 있으니 그 물건을 수집함으로써 나에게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잘 생각해 보신 후 그렇지 않다면 과감하게 처분을 고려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정숙이는 제 이야기를 듣고 대단하네. 정리는 절제력도 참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네라며 감탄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냐고 묻길래 저는 고민하다가 옷장으로 가서 수납장을 열어 보여줬습니다. 그 안에는 양말들이 어찌나 예쁘게 개어져 있는지 그녀가 당장 양말 개는 법을 알려달라고 해서 어렵지 않게 방법을 알려줬습니다. 양말 개는 법을 알려준 후 제가 말을 이어갔어요. 정숙아, 너희 집에 헌 양말들 있지? 그거 어떻게 하고 있어? 그녀는 글쎄, 양말을 넣는 수납장이 있긴 한데 나는 너처럼 예쁘게 정리는 안 하고 두 짝 한 번에 뭉친 다음 그냥 넣어놓고 있어. 헌 양말들은 수납장 뒤쪽에 짱 박혀 있는 것 같은데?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헌 양말 중에는 어차피 양말 기능을 못하는 것들이 많으니까 재활용해서 한번 쓰고 버려주는 게 좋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헌 양말로 창틀 청소하는 데 많이 썼고 헌면 바지는 접어서 욕실에서 나올 때 일회용으로 바닥 닦는 걸로 써서 버려. 이런 식으로 못 입는 옷들은 어디 기부하기도 좀 그렇고 아까우니까 다른 용도로 써주면 좋아. 많은 분들이 구멍이 난 양말을 바로 버려버리지만 사실 양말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많습니다. 추운 겨울날 자동차 와이퍼가 얼어붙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와이퍼 덮개로 쓰면 다음날 얼음이 달라붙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두꺼운 양말이 있다면 윗부분만 잘라서 바닥 걸레질할 때 무릎 보호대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양말을 한번 빨아서 컵에 씌워주면 커피나 차에 보온을 줘서 오래 따뜻한 상태로 마실 수 있죠. 그리고 많이들 아시는 창틀이나 커튼을 청소하는 용도로도 헌 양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양말에 베이킹 소다를 살짝 묻혀서 닦아보시면 묵은 때가 금방 닦이게 됩니다. 사용 후 양말이 심하게 오염되었다면 그냥 종량제 봉투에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면 되니 아주 간편하죠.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배달 음식을 먹으며 다섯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첫째는 자리만 차지하는 가구, 둘째는 유품, 셋째는 한 달 이상 사용한 수세미, 넷째는 예쁘다고 모은 컵, 마지막 다섯째는 헌 양말이었어요. 정숙이는 제 말에 연신 고개를 끄덕이며 정말 많은 도움이 됐다고 하더군요. 밥을 먹으며 제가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숙아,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물건이 아니야. 나는 불필요한 인맥을 다 정리하니까 이렇게 집을 정리할 여유도 생기고 에너지도 생겼던 것 같아. 제 말에 그녀가 그게 뭐야? 라고 묻길래 저는 불필요한 인맥을 얼른 정리하라고 조언했어요. 제가 보기엔 정숙이는 모임을 너무 자주 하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그녀도 사실 모임을 갈 때마다 마냥 좋지만은 않았기에 최근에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정숙이는 저를 보며 친구야, 너한테 정말 배울 점이 많다라고 하면서 인간관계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주변 인간관계에서 끊어내야 할 관계를 잘 정리하고 계신가요? 혹시 끊어내지 못한다면 잘 멀어지는 연습이라도 하고 계신가요? 물건보다 인간관계를 먼저 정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제 말에 공감 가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고민 중에 약 구십 퍼센트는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인간관계가 유독 힘든 이유는 상대가 있기 때문이죠. 나 혼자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에 우리는 늘 고민하고 힘들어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고통은 나에게 속하지 않은 것, 즉 내가 바꿀 수 없는 상대방을 바꾸려고 애쓰는 데서 생겨납니다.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나 자신과 상대와의 거리뿐이에요. 거리만 잘 조절하고 유지해도 관계는 편안해집니다. 여러분, 불필요한 인맥을 정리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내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입니다. 기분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고 유지하려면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하죠. 자기 감정조차 스스로 다스리지 못한다면 함부로 말을 내뱉거나 행동하게 되고 툭하면 주변 사람들과 다툼이 생겨 인간관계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평소에 충동 구매를 절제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갖고 싶은 물건이 생기면 일단 집으로 돌아와서 냉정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 정말로 가지고 싶은 것 중 지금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면 억제력은 높아지고 자신을 다스리는 힘도 길러집니다. 또 분노가 치솟을 때도 자신을 다스리기 쉽지 않죠. 그럴 때는 자세와 호흡을 정돈하는 것이 좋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단전을 의식하며 코로 천천히 숨을 내쉬세요. 숨을 끝까지 내뱉고 완전히 내쉬면 자연스럽게 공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억지로 숨을 들이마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호흡을 반복하면 마음이 안정돼요. 그리고 화나는 말을 듣더라도 바로 반응하지 말고 먼저 마음속으로 고맙다고 세 번 되뇌어 보세요. 이렇게 세 번 되뇌는 동안 마음이 안정되고 분노의 감정이 완전히 가시지는 않겠지만 적어도 분노하게 만든 실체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는 있을 거예요. 이 외에도 일상생활에는 자신을 다스리는 힘을 단련할 기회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기쁜 일이 있을 때도 너무 기쁜 나머지 오두방정을 떨면 주변에서는 눈살을 찌푸리기 쉽죠. 이럴 때도 마음으로는 기뻐하되 행동은 차분하게 스스로를 절제하는 습관을 들이면 의식하지 않아도 필요한 상황에서 저절로 자신을 다스릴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을 잘 다스리는 사람은 어떤 인간관계에서도 사랑받는 큰 매력과 무기를 갖춘 셈입니다. 여러분은 이웃집 잔디가 더 푸르게 보인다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집 마당에 서서 이웃집을 바라보니 아무래도 그쪽 잔디가 훨씬 파릇파릇해 보인다는 뜻입니다. 실제로는 똑같은데도 남이 가진 것이 무엇이든 좋아 보인다는 이야기죠. 이런 감정은 선망, 질투, 자기 비하, 자기 부정으로도 이어집니다. 같은 대학을 졸업했지만 그 친구가 더 좋은 대기업에 취업했다거나 나랑 비슷한 외모를 지녔지만 그녀의 애인은 내 애인보다 훨씬 능력이 뛰어나다는 등 비교를 시작하면 끝이 없습니다. 왜 그렇게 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비교하기 때문이죠. 자신의 처지나 상황을 타인과 비교하기 때문에 쓸데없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애초에 비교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대우가 좋은 회사에 들어간 친구와 나를 비교한다고 해서 내가 받는 대우가 개선될까요? 내 연인과 그녀의 연인을 비교한다고 해서 더 좋은 연애를 할 수 있을까요? 답은 하나같이 아니요입니다. 비교한들 나는 조금도 바뀌지 않고 상황이 나아지지도 않아요. 선망이나 질투, 자기 비하나 자기 부정 같은 부정적인 생각만 소용돌이쳐서 쓸데없이 괴로워질 뿐입니다.
물론 이런 생각은 인간관계를 성가시게 만들고 일그러뜨리는 원인도 되죠. 누구에게도 미움받고 싶지 않다는 마음은 자연스럽지만 다른 사람의 부정적인 평가에 너무 신경 쓰면 정작 자기 자신의 본래 모습을 잃고 맙니다. 미움받을까봐 상대와 의견이 달라도 말을 꺼내지 못하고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면서도 찬성해 버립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결국 스트레스가 쌓여 인간관계가 갑갑하게 느껴져요. 여러분이 정말로 걸어가야 할 길은 자신의 인생이지 타인의 인생이 결코 아닙니다. 미움받을 것이 두려워 자신의 본래 마음을 외면하지 마세요. 여러분, 사실 저는 매일 밤 좌선이라는 명상을 통해 어지러운 마음을 정돈하고 온화한 마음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좌선을 할 때는 두 손을 깍지 끼고 두 다리를 포개면 오른손과 오른발, 왼손과 왼발이라는 좌우 구분이 없어지죠. 다시 말해 좌우를 구별하는 분별과 생각이 사라진다는 말이에요. 이리저리 재고 판단하는 생각이 없어지면 마음이 맑아집니다. 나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스스로를 차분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는 일이 정말 중요해요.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되돌아보는 것이죠. 이를 위해 잠들기 삼십 분 전에 마음을 안정시키는 조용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꼭 좌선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조용한 노래를 들어도 좋고 마음이 차분해지는 향을 피워도 좋습니다. 편안하게 앉아 밤하늘을 바라본다거나 좋아하는 화가의 작품집을 보는 일도 좋겠지요. 무엇이라도 상관없으니 자신이 정말로 기분 좋다고 느낄 만한 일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시간은 마치 좌선처럼 마음을 평온하고 맑게 해줍니다. 그리고 삼십 분 중에서 마지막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는 스스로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으로 가지도록 하세요. 그날 업무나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느낀 일이 있었다면 조용히 그 일을 내 마음으로부터 떠나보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하루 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털어내면 몸과 마음의 긴장이 풀리고 집중력이 높아져요. 그러면 나라는 사람이 점점 분명해지고 나다움을 잃지 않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정리와 인간관계의 지혜는 모두 나 자신을 사랑하고 지켜내는 것에서 시작돼요. 여러분, 오늘 제가 함께 나눈 다섯 가지 정리 습관과 마음의 지혜, 그리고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가만히 돌아보면 모두 다른 주제 같지만 결국 한 곳으로 모아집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내 마음을 가볍게 하고 행복을 지켜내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큰 가구를 정리하는 이유도, 돌아가신 어머니의 유품을 사진으로만 남기고 기부한 이유도, 오래된 수세미를 제때 버리고 새로운 것으로 바꾸는 이유도, 그리고 쓰지 않는 컵이나 헌 양말을 정리하는 이유도 사실 다 같습니다.
바로 집안의 물건을 비우면서 마음의 무게를 덜어내고 더 가볍고 편안한 삶을 살아가기 위함이지요. 불필요한 물건들이 집안을 채우면 시야도 답답하고 마음도 무거워지지만 그 물건을 정리하는 순간 우리는 의외로 큰 해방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인맥을 억지로 붙잡고 가는 대신 정리할 건 정리하고 거리를 둘 건 두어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결국 우리를 지치게 하는 건 물건이 아니라 관계에서 오는 에너지의 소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수기에게도 그리고 여러분께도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버리는 건 물건이 아니라 마음의 짐이다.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충동을 절제하며 화날 때 호흡을 가다듬는 습관 역시 모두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나 자신을 지키고 내 마음을 단단히 세우는 것이지요. 여러분, 열 가지를 다 실천하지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당장 단 하나만이라도 선택해 보세요. 가구 하나를 정리하든 헌 양말 하나를 청소용으로 활용하고 버리든 혹은 한 달 넘은 수세미를 새 것으로 교체하는 아주 사소한 일도 좋습니다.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내일을 바꾸고 인생의 후반전을 훨씬 따뜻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삶은 거창한 결심보다도 작은 실천에서 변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 가운데 마음에 남는 한 가지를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작은 걸음이 쌓여 결국 여러분의 노후를 더 행복하게 이끌어줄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그 마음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 짧은 한 줄이 누군가에겐 큰 위로와 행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전달해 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나눔이 또 한 사람의 마음을 밝히는 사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축복인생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